줄리의 일기 열어볼까요? 제목, 했던 말 좀 기억해. 날씨 맑음. 오늘은 레오가 떡볶이를 사주기로 한 날이다. 아싸! 레오야, 오늘이지? 응? 뭐가? 떡볶이 사주는 날. 응? 내가 떡볶이를 사준다고? 응, 그랬었잖아. 내가 언제? 응? 저번 주에. <laughs> 됐다! 우와, 줄리 고마워. 내가 다음 주 월요일에 떡볶이 사줄게. 진짜? 아싸! 그래도 줄리 덕분에 레오 살았네. 이렇게 해서 사준다고 했었잖아. 응? 나 그런 적 없는데. 어? 아니, 기억 안 나? 증거 있어? 증거 있음 갖고 와봐. 어? 됐어. 그냥 내가 사 먹을 거야. 응, 그래. 휴. 했던 말 기억 못하는 버릇 또 시작이다. 왜 자기가 했던 말을 까먹지? 했던 말이라도 기억하면 다행이지. 더 문제는 저번 주였나? 아, 오늘은 학원도 없고 너무 좋다. 어? 줄리, 너 오늘 학원 있어서 나랑 못 논다고 했잖아. 무슨 소리야. 나 매주 수요일은 학원 안 가는 날인데? 뭐래? 내가 수요일에 놀 수 있냐고 물어봤었는데 네가 학원 간다고 안 된다고 했었잖아. 무슨 소리야. 내가 언제 그랬어. 얘들아, 싸우지 마. 그래. 레오, 너는 언제 물어본 건데? 내가 분명히 저번 주 수요일에 물어봤었다고. 아, 생각났다. 아니야, 너 저번 주 목요일날 물어봤었잖아. 나 발레 학원 가는 날. 아니라니까, 수요일이라니까. 레오, 나도 기억나. 줄리 발레 학원 가는 날, 나 수학학원 가는 날인데 그때 너 나한테도 물어봤었잖아. 그래? 아닌데. 아니게 뭐가 아니야. 맞다니까. 그래? 미안. 참. 말을 했으면 기억 좀 해, 제발. 아, 몰라. 흥. 레오, 너 저번에 나한테도 그러더니. 두리번이 당했던 일은 완전 심각했다. 왜, 왜? 어땠는데? 그러니까 그게 저번 주였나? 자, 오늘은 포도를 그려볼 거예요. 다들 짝꿍이랑 의논해서 준비물 가져왔죠? 레오야, 색연필 가져왔지?
색연필? 무슨 색연필? 네가 다 가져오기로 했었잖아.
무슨 소리야. 너가 색연필 가져오고 내가 종이랑 연필 가져오기로 했었잖아.
아니야, 내가 언제 그랬어. 기억 안 나.
레오야, 제발. 우리 혼나. 그때 너가 색연필 분명히 챙겨온다고 했잖아.
내가 언제? 나 정말 그런 적 없어. 흠, 거기 왜 이렇게 시끄럽지?
아, 그게...
색연필 어딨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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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수업 시간 동안 뒤에 서 있으세요.
그랬다니까.
어휴, 레오야, 제발 말을 했으면 기억 좀 해.
그래, 기억을 못할 것 같으면 메모를 해두던가. 그러니까 말이야.
아, 아, 미안. 근데 난 기억이 없는데 어떡해.
기억이 없는데 어떡해가 아니라
이렇게 너한테 당한 사람들이 많은데 고쳐야지. 아, 알겠어.
앞으로 어떻게 할 건데?
이제 내가 한 말 기억할 수 있게 노트에 적어볼게. 약속하는 거야. 아이, 참, 알겠다니까. 그나저나 두리번, 너 오늘 생일 파티 한다고 하지 않았어?
그건 다음 주.
그건 다음 주. 아, 아,
레오가 고칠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에휴, 제발 고쳐지길. 줄리의 일기 끝!